깔 게 없잖아.
그럴 밖에 없지.
그러니까 맨 마지막 단락에 뭐라 그랬냐면 이번 협상 결과를 성공이라고 너무 <laughs> 자축하지 말자.
이재명이 대한민국 대통령 있는 거는 다행스러운 일이다 생각합니다.
한쪽의 입장만을 처음부터 끝까지 대변해서 쓰는 기사는 진짜 오랜만에 봤고요. 당신들도 노동자예요. 그러면 여...
노조를 집단이라고 표현했고 으로 소비자 편익은 외면하고 있다. 뭐 이렇게 여러 사람들이 계속해서 사망사고, 산재사고가 나니까 음. 이 과로에 있지 않느냐. 밤에 일하는 사람이 훨씬 많이 사망합니다.
네.
음. 그래서 이제 새벽 배송을 이제 없애자 그런 거잖아요. 이 과로로 인한 사망사고, 산재사고를 예방하기 위한 어떤 대책을 업계에서, 정부에서 내놔야 되는 겁니다.
그렇죠.
이 배송 기사들의 삶의 질은요? 그건 왜 얘기 안 해요? 아니 이 기사가 생명을 담보로 해서 일을 해도 괜찮은 거예요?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겁니까 대체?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소수의 택배기사 아닌 거 아닙니까? 점점 늘어나고 있잖아요. 규모가. 더 많은 사람이 그 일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